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는 1인 방송 최익규 룸입니다. 제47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47회는 홀수 횟수니까 짧은 얘기, 긴 생각의 칼럼입니다. 뱀과 전갈을 주시지 않는 우리 아버지, 간절히 구하면 반드시 내려주시는 하늘아버지, 욕망이 없는 나, 세상의 부귀영화를 쓰레기처럼 여기며 오직 그분을 따르며 그분의 자취를 따라 살아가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지금은 재앙의 시대입니다. 대재앙입니다. 하늘이 나에게 내린 큰 재앙입니다. 나는 아니겠지 하는 막연한 불확실한 기대나 나는 예외겠지 실낱 같은 복권 같은 마음도 사그리 뿌리째 뽑아주소서. 잘못했습니다. 엄벙덤벙 마구 살았습니다. 마시는 물도 칭찬하면 기뻐하고 춤을 추며 영양을 공급해 준다는데 마구 베고 짓밟고 죽이고 코에 빨대 박혀 죽은 거북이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버린 것이라는 핑계를 대지 맙시다. 나도 이웃도 모두 우리입니다. 이번 연극 공연에 은근히 내가 주인공이 되길 바라면서 코로나19로 연극 공연이 못하게 되니까 그 원인은 조연도 아닌 먼 발치에 서서 나는 불구경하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천부님의 권능을 훔치며 여우가 호랑이 탈을 쓰고 위세를 떨치듯이 아버지의 영광을 가로챘으며 얼굴에 먹칠을 자행했습니다. 불쌍히 여기소서. 다시는 아버지를 서운케 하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용서하여 주소서. 이 대재앙을 거둬 주시옵소서. 퍼온 이야기입니다. 지난 29일 러시아 시베리아 도시인 노릴스크에서 대규모 경유 유출 사고가 일어난 직후 긴급히 전개된 방제 작업의 한 장면을 TV로 보았습니다. 붉은 액체는 당시 유출된 경유입니다. 경유는 이 지역의 열병합 발전소에서 연료 저장고가 파괴되며 유출되었는데, 사고가 일어나자마자 러시아 정부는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수습에 나섰습니다. 주목되는 건 사고의 원인입니다. 연료 저장고 주변의 지반이 침하면서 저장고가 부서졌고, 이 때문에 내부에 있던 경유가 다량 유출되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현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영구 빙토층의 해체는 냉동 사태를 유지하는 동력인 낮은 기온이 최근 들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녹아내리는 영구 동토층으로 인한 본격적인 재앙은 이제 막 시작됐다는 점이고, 더위가 지속되면서 인류가 영구 동토층 위에 건설한 각종 구조물의 안전이 크게 위협받게 되었습니다. 2년 전 미국과 러시아, 유럽 연구진은 2050년을 기준으로 시베리아를 포함한 영구 토층의 손상이 인간이 세운 구조물에 주는 영향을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영구 동토층에 거주 중인 인구의 4분의 3인 360만 명가량이 위험에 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대재앙입니다. 대재앙의 물결이 이미 우리의 목까지 올라온 기분입니다. 오, 불쌍히 여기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우주를 창조하신 영의 총재시여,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 영혼의 황제 교황이시여. 네, 오늘 47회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